네, 벌써 12월입니다. 2017년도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과학기술계에서는 지금 새로운 2018년을 위해 정부 출연 연구기관장 선출에 한창입니다.
네, 오늘 사이언스 매거진에서는 정부 출연 연구기관, 줄여서 출연연의 새 기관장 선출을 비롯해 새해를 준비하는 과학기술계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양대학교 김상선 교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지금 한창 과학기술 분야에서 이 정부 출연 연구기관장 선출이 한창 진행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네.
지금 기관장 선출하시는 곳이 한두 곳이 아니죠?
네, 지금 출연연이라고 말씀하시던데요.
예.
과학기술계 출연연구소는 국가과학기술연구회 밑에 대부분 있어요.
아.
<clears throat> 그래서 거기에 지금 25개 기관이 있는데 현재 출연기관장 선임하는 곳이 8군데입니다.
예.
지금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천문, 항공우주, 전기, 화학, 한의학, 철도, 건설기술연구원 이렇게 8기관이 있고요.
네.
이외에도 이제 과학기술정통부 직할기관들이 있어요.
예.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 이사장을 이제 뽑고 있고요.
네.
경제인문사회연구회 산하에 있는 과학기술정책연구원 원장도 지금 뽑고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한창 그 리더십들을 지금 뽑고 있는 중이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기관장 선임 절차를 보면은 국가과학기술연구회 같은 경우는 공모나 추천을 거쳐서 후보자가 정해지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그 후보자를 대상으로 해서 후보자 심사위원회에서 서류 검사를 거쳐가지고 6배수를 뽑고 다시 면접을 해서 3배수를 뽑고 그다음에 이제 이사회에서 심의를 거쳐서 후보자를 선임한 다음에
예, 예. 아하. 예.
네.
국가과학기술연구회 이사장이 임명을 하게 됩니다. 그럼 아마 이런 것들이 끝나면 지금 아마 내년 1월 정도가 되면 확정이 될 것 같고, 그럼 그분들의 임기가 이제 시작이 돼서 3년 동안 진행이 되는 거죠.
아. 예. 예.
임기는 3년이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매해마다 뽑는 건 아니고 지금 벌써 새해가 3년이 도래한 건데, 정부 출연하면은 이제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일단 정부에서 지원금을 받아서 운영이 되는 연구기관을 출연 연구기관이라고 보통 그렇게 설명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네. 네.
지금 어떤 과학계에서의 이런 출연 연구기관장에 대한 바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이 뽑혔으면 좋겠다는 게 있을까요?
네, 출연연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국가연구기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그래서 당연한 말씀입니다만은 그 해당 분야에 우선 전문성이 있어야 되고요.
네.
예.
또 탁월한 경영 마인드를 바탕으로 해서 기관 경영을 잘 하셔서 그 세계적인 연구 성과를 낼 수 있는 분, 이런 분들이 선임되기를 바라는 것이 기본적인 상황이고요. 한 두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제 이 과학기술 분야는 국가 미래를 위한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어떤 뭐 정권의 임기라든가 정파 이런 데 무관한 분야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기관장 선임하는 과정에서 정치적인 영향력에 따라서 좌우되면 안 된다 하는 것이 하나 바람이 있고요.
예.
두 번째는 이제 이 정권 교체기 아마 공통적인 사항인데 기관장이 장기간 공백되는 일이 생겨요.
예.
네.
이번에도 꽤 지금 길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기관의 연속성, 안정성을 깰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데 대해서 좀 근본적인 방안들이 마련돼야 되지 않느냐 이런 의견들이 있습니다.
네, 방금 이 공백 문제를 좀 말씀하셨는데요.
네,
의뢰 정권 교체 시기가 되면 이런 공백 문제가 끊임없이 제기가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런 문제를 아예 근본적으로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글쎄요, 이게 기관장 공백 현상이라는 것이 꼭 과학기술계뿐 아니라 다른 분야도 지금 다 마찬가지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정권 교체기에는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현상인데,
예.
네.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선진국처럼 이렇게 정권의 임기하고 이 공공기관 기관장의 임기를 같이 맞추면 어떨까?
정권의 임기와 기관장의 임기를 맞추자.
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정권이 교체가 되면은 한 1만여 자리, 1만 개 정도 자리가 그 정치적으로 지명되는 자리가 돼요. 그 political appointee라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싹 바뀌죠.
아, 그래요. 예.
바뀌면은 정권 창출에 기여하셨고 또 정권하고 이게 코드가 맞는 철학이 같은 분들이 힘을 모아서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럼 무리하게 이렇게 기관장을
네. 예.
네.
자른다든가 그런 일이 안 생기죠.
예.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데 아마 그런 것들도 괜찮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꼭 과학기술뿐 아니라 모든 분야, 그 공공기관 분야에서요.
그렇겠네요.
예, 그렇군요. 이제는 그 정부 출연의 지원금을 받다 보면 이 지원금의 얼만큼 규모이고 어떻게 쓰였는지에 대한 궁금증도 항상 있었고요.
네.
그리고 중요하게 생각이 드는데 최근에 국가연구개발활동에 대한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어떻게 지금 집계가 됐을까요?
아, 네. 국가연구개발활동조사라는 것은 이제 우리나라 그 정부뿐 아니라 민간까지 전체가 연구개발활동에 얼마나 돈이 쓰였는지를 조사하는 거예요.
예.
네.
이번에 발표한 걸 보면 이제 2016년 1년 동안 쓴 통계가 나왔는데 한 69조 4천억 정도 지금 나왔어요. 예, 이게
69조 4천억 원. 예.
어느 정도 규모인가요?
GDP 대비 한 4.34%고요.
예.
네.
그러니까 절대 규모로 보면은 세계 한 5위 수준이고요.
네.
또 GDP 대비 R&D 투자 비율 측면에서 봐도 아까 4.34%라는 것이 세계 2위 수준입니다.
예.
네.
예.
그러니까 굉장한 수준이죠.
네.
그래서 아마 정부에서 그 과학기술의 중요성에 따라서 그동안에 이렇게 투자를 늘린 것은 참 저는 잘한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예전에 이 규모 자체는 큰데 민간이 차지하는 부분이 좀 커서 그것도 문제다 이런 지적을 한번 하신 적이 있는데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지적들이 지금 있어요. 이제 이게 투자는 많은데 성과가 미처 거기에 못 미치지 않느냐.
네.
심지어는 이제는 투자는 더 이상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지적까지 있을 정도로, 그래서 안타까운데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엄밀히 보면 이 96조 4천억이라는 돈, 69조 4천억이라는 돈 중에서 약 75.4%가 민간이 투자를 하는 분야입니다.
예, 예.
네.
나머지가 이제 24.6%가 정부가 투자하는 비율인데 우리나라가 유달리 작아요.
네.
선진국에 비해서.
그렇네요.
그래서 이런 투자 규모가 앞으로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네.
예전에 손도 못 댔던 무슨 대형 연구 사업이라든가 우주라든가 핵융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해야 되고요. 또 대형 연구 장비 이것도 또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거기다 최근에 와서는 이제 제조업 외에도 뭐 삶의 질이라든가 각종 사회 문제 해결이라든가 모든 분야가 다 과학기술이기 때문에 이 과학기술 수요가 계속 늘어나는 추세에 비춰볼 때는 우리가 미래를 준비하는 차원에서
네.
예.
투자를 계속 늘려가야 된다, 오히려. 그래서 정부 지분이 지금 25.6%, 4.6%밖에 안 되는 것을 더 늘려가야 되고, 물론, 네.
네. 네. 교수님 보셨을 때는 몇 퍼센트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세요?
미국 같은 경우는 5대 5쯤 됩니다.
5대5 정도까지 올려야 된다.
정부와 민간이.
굉장하죠. 네.
예.
네.
지금 이제 24.6%면 굉장히 작은 거죠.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이네요.
네. 네. 그래서 아마 이것들을 자꾸 늘려가고, 물론 과학계에서는 국민의 귀한 세금이기 때문에 세계적인 성과로 보답해야지요.
예. 네.
그러나 이쪽 그 공급 측면에서도 제일 중요한 게 투자이기 때문에 투자는 아끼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연구개발비 규모 자체는 큰 편에 속하지만 그래도 정부의 지원이 좀 더 필요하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그렇죠. 네, 네.
최근에 또 과학기술 연구개발하면 빠질 수 없는 단어가 있습니다.
네.
4차 산업혁명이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 4차 산업혁명 하면은 늘 꼬리표처럼 따라붙는 말이 규제예요. 네, 이런 규제 완화 필요성에 대한 목소리는 계속 높은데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요?
유심히 보셨네요.
네.
사실 4차 산업혁명이 우리나라만큼 또 관심이 많은 나라가 없어요.
네.
지금 그래서 국회라든가 과총이라든가 NGO라든가 과학기술 행사들이 많이 있는데 약방의 감초처럼 4차 산업혁명의 즈음한 이런 말들이 들어가요.
네.
근데 거기에 이제 키워드가 또 규제고요.
예.
예를 들어서 다음 주에 지금 국회에서 과총 바이오 경제 포럼이라는 게 열려요.
네.
거기서도 이제 체내 또는 배아 유전자를 직접 변이를 통해서 유전자 치료라든가 유전자 기능 연구를 할 수 있도록 지금 못하게 돼 있거든요.
예.
유전자 하면 또 못하게 돼 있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생명윤리법을 개정해야 되는데 그것을 어떻게 개정해야 되는지 지금 논의가 되려고 하고 있고요.
네.
예.
지난주엔가 왜 엊그제 청와대에서 그 혁신성장 전략회의 했지 않습니까?
네네.
거기서도 아마 여러 문제가 거론이 됐지만은 규제 문제가 키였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GDP 규모가 세계 11위입니다. 또 무역 규모가 세계 7, 8위 규모고요.
네.
그런데 놀랍게도 이 규제 순위는 95위.
예.
그래서 another 닉네임이 안돼공화국이다 할 정도로 별명이 붙을 정도로.
다 못하게 하니까요.
네.
네네.
그래서 이 규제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고요.
네.
특히 이제 원격 진료라든가 핀테크라든가 드론, 줄기세포, 유전자 이런 신기술 신산업인 경우는 기술을 확보하고 있으면서도 이런 제도가 미비된다든가 규제 때문에 미처 우리가 산업화를 못하고 아차하는 순간에 중국 이런 후발국들이 저희를 넘어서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이 과학기술이 쓰나미처럼 빨리 발전하기 때문에 정부 각 부처가 정말 이 규제 문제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좀 관심을 두고 규제 개선을 추진해야 되고요.
예, 예.
정치권에서도 지금 이제 정치권에 있는 중에 그 규제 개선 프리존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은 정말 여야 없이 초당적으로 이 규제 개선을 위한 법제도 개선을 위해서 힘을 모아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예.
또 규제 샌드박스 이런 것도 많이 거론되고
예.
그렇죠. 그런 것들을 해야 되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네.
일정 기간 이렇게 규제를 완화하는 제도, 그런 것도 필요할 것 같은데, 예.
네, 그런 것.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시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실기하지 않고 제때 만들어줘야, 이게 지금 전 세계가 우리만의 혼자 이런 나라가 아니잖아요.
네.
후발국들이 다 경쟁국들이 오기 때문에 발빠르게 좀 대응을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아무쪼록 규제에 대한 빠른 논의가 진행이 돼야 될 것 같고요.
네.
다음 이야기를 또 해보면, 지난주에 그 우주개발 정책 방향 수립을 위한 공청회가 있었는데 이때 당시에 그 기존에 있었던 회의하고는 또 다른 몇 가지 수정된 내용이 있었다고 해요.
그게 이제 우주개발진흥법이라는 게 있어요.
예.
그 법에 따라서 이제 5년마다 우주개발진흥 기본계획을 수립하게 돼 있는데 이번이 그 타이밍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제 전문가 한 100여 명이 모여가지고 발사체 분야라든가 위성 분야라든가 뭐 우주 탐사 분야 이런 데 분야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이제 중지를 모아서 안을 만들어서 발표하고 이번에 이제 수렴된 의견을 바탕으로 해서 제3차 우주개발진흥 기본계획을 수립하게 돼 있어요.
네.
근데 이번에 이제 그거 발표한 뒤에 언론에서 이제 어떤 지적들이 있느냐. 아, 이거 한국형 발사체 발사가 2020년이었는데 1년 뒤로 미뤄지는 거 아니냐. 또 2030년에 뭐 달 착륙선을 보내는 계획이 좀 불명확하다. 이런 우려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런데 아시다시피 우주 분야는요, 이게 오랜 기간에 걸쳐야 되고요. 또 투자 규모가 커야 돼요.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처음에 그 정부 정책을 정할 때는 굉장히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됩니다. 일방적으로 옳은 게 없잖아요. 그래서 어느 것이 정말 옳은지를 정하고 한번 정해지면은요, 안정적으로 지원해야 돼요.
네.
예를 들어서 뭐 금년에 이제 하기로 했는데 내년에 예산이 준다든가 뭐 바뀐다든가 이러면은 현장에서 어떻게 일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정책을 정할 때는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정해야 되고 한번 정책이 정해지면은 목표 달성에 매진할 수 있도록 여야 없이 초당적으로 지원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네, 참 이 시기도 중요하지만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연구가 실현이 되고 그 연구를 또 발전시켜 나가는 게 중요하겠죠. 그런 토대 마련을 하기 위해서는 이해관계를 떠난 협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오늘은 출연연 기관장 선출을 비롯해 최근 과학기술계 주요 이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한양대학교 김상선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